오늘의 QT 말씀은 잠언 17장 15절부터 28절입니다. 제목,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것들. 첫 번째, 관찰입니다. 앞뒤 문맥 살펴보기. 잠언 17장에서 화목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선택해야 할 것은 바로 지혜를 얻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의 미련한 아들을 다스릴 정도로 지혜를 선택함에 있어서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도가니에 은을 녹여서 불순물을 제거하듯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숨김없이 드러내십니다. 미련한 사람은 거짓말과 악한 말을 하며 지난 일들을 들추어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책망을 듣고서도 더 나은 삶을 위해 받아들여 깨우칩니다. 가르쳐 주어도 깨닫지 못하고 책망하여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을 마치 새끼를 빼앗겨 흥분한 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내 삶에서 좋은 것, 바로 지혜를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선택해야 할 것은 바로 지혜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를 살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형제들이 어려울 때 돕는 사람입니다. 말을 잘 통제하며 함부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에 신중하여 감정을 잘 조절합니다. 차라리 바보라면 입술을 다물고 있으면 표시라도 나지 않습니다. 침묵은 말 실수를 줄이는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석입니다. 문단 나누기, 내용 파악, 중심 줄거리. 내용 파악입니다. 16절부터 20절의 핵심 단어는 미련한 자입니다. 교육적인 격언도 나오는데 이 구절에서 무지하거늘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지혜를 바라는 마음이 없다입니다. 미련한 자는 지혜를 이해할 역량조차 없습니다. 19절에서도 이웃과 관련한 주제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17절은 좋은 친구, 이웃, 18절은 어리석은 이웃, 그리고 19절은 파괴적인 이웃에 관한 내용입니다. 19절과 17절은 히브리어 오헤브에 의해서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좋아하는 자로, 17절에서는 사랑으로 각각 번역되었습니다. 주제면에서 상반절은 다툼이라는 결과를, 하반절에서는 교만이라는 원인을 다루고 있습니다. 20절에 상반절과 하반절이 서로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음과 혀인데요. 복은 문자적으로 좋은 것이어서 복을 얻지 못하고는 좋은 것은 도무지 기대할 수 없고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악인에게 관한 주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악인의 비참한 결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마음에 사악한 생각과 말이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는 필경 위급한 재난이 당하게 될 것입니다.
21절부터 28절에 보면 양육의 실패에 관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21절과 25절에 나옵니다. 미련함과 아비라는 단어에 의해서 숨이 쌍관을 이룹니다. 21절부터 25절에서 23절을 제외하고는 매 절마다 미련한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23절에서는 미련한 자 대신에 도덕 표현인 악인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26절은 불공평 또는 불의에 대한 내용이며 27절과 28절에서는 21절부터 25절에서와 달리 대조적으로 긍정적인 표현의 지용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악인은 매수할 수 있는 법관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양육 실패에 관한 내용을 다룬 소단락 중에서 뇌물을 받는 악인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악인은 21절, 24절, 그리고 25절에 미련한 자를 윤리적 용어로 지칭한 것으로 봅니다. 이 구절에서 품에서라는 말은 의복의 안쪽을 가리키는 것으로 은밀하게 뇌물이 전해지는 모습을 암시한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재판관은 공동체 내에서 공의를 세우고 약자를 돌보는 것인데 뇌물로 인해 판결이 불공정하게 내려지는 것은 참으로 혐오스러운 일입니다. 25절과 21절은 내용면에서 숨이 쌍관을 이룹니다. 어리석은 아들은 자기 자신을 과시하며 자신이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줄 착각하며 부모의 훈계를 무시한 채 제멋대로 행동함으로써 부모에게 근심을 끼치고 있습니다. 25절 자체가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경고가 되는 내용입니다. 27절과 28절은 한 쌍을 이루어 신중한 말 또는 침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감정에 휩쓸려 함부로 말하지 않고 자신의 혀를 통제하여 꼭 필요한 말과 유익한 말을 가려서 할 줄 안다는 참된 지식과 지혜를 지녔음을 나타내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28절은 침묵이 지혜로움의 한 증거가 됨을 나타낸다고 봅니다. 미련한 자라 할지라도 차라리 침묵하면 자신의 무지나 어리석음을 드러내지 않으므로 그는 지혜로운 자로 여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적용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 그리스도인은 세상에서 향기를 나타내야 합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이 전하는 편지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내 삶에 지혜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잠언 17장에서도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계속해서 비교하고 있는데 지혜가 하나님 말씀에서 나오기에 매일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 한 걸음씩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인 지혜가 가득 채워져 있을 때 마음이 즐겁고 몸도 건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는데 가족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려면 무엇보다도 말에 대해서 잘 통제하고 다스려야 하겠습니다. 대화를 통해 화도 풀리지만 잘못된 말로 인해 다툼과 미움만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을 잘 통제하여 만나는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기를 원하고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혜를 전해주신 부모님께도 기쁨이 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혜로운 사람처럼 나의 삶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